두 분 선수 turn right, turn to the right. 네, 두 분 선수 turn right. 네, 두 분 선수 다 정면으로 turn right, 정면 포즈 하시겠습니다. 네, 선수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가셔서 잠깐 대기하고 계시겠습니다. 각 종목 일 위 중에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번 이수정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수정 선수님.
네, 이수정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여자 피트니스 모델 종목 일 위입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최성용 조직위원장님께서 직접 시상해 주셨고요. 메달과 트로피, 그리고 국회의원 상장 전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국회의원.
네, 주식회, 아, 해피런 주식회사 상품권 백만 원권 전달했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바로 그랑프리전. 네.